자서전 4장 순한맛 10 쉬어가는 코너 1. 2024년 1월 15일 월요일 식단. 아침 겸 점심, 글은 저녁에 썼습니다. 연말에 얻은 강황밥. 봉지에 쌓인 채로 냉장 보관 2주가 지났는데 멀쩡합니다. 먼저 기도했습니다. 전자레인지에 돌리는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 함께 해주시고 전자레인지 돌리는 시간을 조절해 주세요. 오래 지나서 딱딱해진 밥이라 2분 30초 정도는 돌려야 될 것 같았습니다. 땡! 드디어 전자레인지에서 꺼내 맛을 봤더니 찹쌀이 들어갔는지 쫀득쫀득 엄청 맛있었습니다. 연말에 얻은 미역국과 미역 초무침. 냉장 보관 2주가 지났는데 상하지 않고 멀쩡했습니다. 맛있었습니다. 반찬가게 점포 정리할 때 엄청 싸게 떨이로 산 깻잎 반찬. 먹다 남은 건데 산지 두어 달 된 것 같은데 멀쩡하고 맛있었습니다. 비비고 간편식 삼치구이. 롯데마트에서 유통기한 임박 50% 세일할 때 산 건데 냉장고에 묵혀두고 유통기한 지난 지 7개월이 넘은 건데도 상하지 않고 엄청 맛있습니다. 생선 반마리가 간편하게 전자레인지 1분 돌려서 먹을 수 있게 포장되어 있는 건데 예전에 반틈 남기고 냉장고에 보관했다가 며칠인가 몇 주 지나서 보니까 상했던 적이 있는데 오늘 것은 포장 뜯지 않고 보관한 거라 오래되었어도 괜찮았습니다. 저는 롯데마트에서 거의 유통기한 임박 세일 위주로 잘 삽니다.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다른 곳에 살 때 다른 마트에서는 그런 것 잘 못 봤는데 이사 와서 보니까 대형마트가 가까이 있는 것도 하나님 선물 같았는데 여기는 유통기한 임박 세일을 심심찮게 해서 행복합니다. 핸드폰 스피커폰 해놓고 친구랑 전화로 수다 떨면서 밥 먹었는데 친구 왈, 그렇게 오래된 것들이면 냄새는 안 나도 이미 상했을 수도 있는데 네가 워낙 그런 음식들 먹어버릇해서 탈 안 나고 괜찮은가 보다. 그럴 수도 있겠다 싶었습니다. 좀 전에 든 생각인데 살림 잘 못 사는 제가 불쌍해서 하나님께서 제 음식들은 빨리 안 상하게 역사해 주셨나 싶었습니다. 다행인 건 저희 딸은 급식카드로 맛있는 배달 음식 잘 사 먹습니다. 저는 대충 때울 때도 많은데 오랜만에 잘 차려놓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끝!